이대국은 그 백이 알파고 제로,
알파고 제로. 어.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
사십 블럭.
예. 흑은 알파고 마스터. 예.
어 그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제로 사십 블럭하고 마스터하고는?
옛날에 어떤 그 되게 인공지능 잘하는 분이 우리는 거의 같은 프로그램이다라고 하긴 했는데, 근데 알파고 마스터는 제가 알기로는 인간의 수가 약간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요 바둑은 좀 어떤 수가 좀 나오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흑이 지금 저길 붙인 장면인데.
예.
네.
그러니까 어 당연히 지금 최정상급 인공지능끼리 대결이니까 그러니까 미세해요.
네. 아 지금 승부가?
네.
어.
그래서 이제 백이 그냥 뒤로 받는 거는 약간 이제 아 좀 아닌 것 같다 그런 상황이죠.
음.
예. 그러니까 백 한 백이 저 붙이는 수에 대해서 좀 좋은 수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죠.
지금 만약에 그 네네. 네. 근데 지금 인간 고수 입장에서는 좀 저 붙이면 어디 정도가 일감이에요?
<laughs> 뒤로 받는 것부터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죠? 뒤로 받고 느는 거죠?
예.
네.
뭐 이런 걸 그냥 생각하겠죠.
네. 요렇게 되면 이제 상변에 이제 흑집.
무난하게.
어.
뭐 이래도 실제로는 반집승부라고 합니다.
네.
타고의 판단으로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백이 누구죠? 백이 알파고 마스터인가요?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
예.
알파고 제로가 뒤쪽을 그냥 안 막았군요.
그렇죠.
네.
저 상상도 할 수 없는 수가 나왔죠.
어떤 수단을 좀 보여 네. 여러분 혹시 예상이 되십니까? 저는 저런 장면에서 흑이 붙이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귀 쪽으로 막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대부분 인간이 그럴 거예요.
예.
예, 이 장면에서는.
바깥으로 막는 건 어 어떻습니까? 별로 안 좋아 보이나요?
바깥으로 가면 일단 끊을 때 잘 안 보이죠.
음. 네.
이런 거를 사실 이렇게 막아주면 좋은데 그냥 여기 뚫어버릴까봐.
음.
예, 좌변이 얇잖아요.
좌변도 영향이 있을까요?
예.
예. 아 그냥 안 막으면 사범님한테 혼날 것 같아요. <laughs> 자 근데 이 장면에서 저도 이걸 뭐 저희 둘이서 막 연구를 막 해본 건 아니지만 어 어떤 수를 보여줬는지는 제가 어 봤기 때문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이 장면에서 알파고 제로가 아주 멋진 수를 보여주는데요. 알파고 제로의 비장의 무기, 알파고 제로의 인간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자리 어딥니까?
호구를 먼저 교환을 하고 여기를 붙였습니다.
네.
귀를 안 막고.
네.
근데 저게 어디서 수를 내려고 그러면 저 호구 치고 한 칸 뛰는 건 쪼금 악수 느낌 아닌가? 그냥 안 두고 둬도 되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어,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나는 상변의 돌을 버릴 생각인데 그렇다면 여기가 결정되기 전에 미리 집으로 득을 봐야겠다.
<laughs> 어. 어. 어.
예, 굉장히 고차원적이죠.
보통은 근데 저런 데 남겨 두고 두지 않나요?
그렇죠. 보통은 남겨놓고 둬야 되는데 자신이 있는 거죠.
네. 네. 자신감이 뭐 네.
이거는 내가 저교환을 해놔도 상변에서 득을 볼 자신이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일단 저 교환 자체도 인간이라면 너무나 아까워서 이제 하지 않을 것이고 근데 저 호구 치는 교환을 해 두고 저 상변 쪽을 붙여 갑니다. 저 수는 무슨 뜻입니까? 귀를 붙여 갔는데 그 결론적으로 저길 두는 거는?
그러니까 적이 받는 거에 따라서 귀의 응수를 다르게 하겠다는 뜻이죠.
어.
그러니까 응수, 묘수임과 동시에 응수타진이죠.
네. 뭐 예를 들어 흑이 실전에는 어떻게 뒀죠?
막았고요.
어 그쪽을 막았는데 만약에 올라서면요?
올라서는 거는 이제 아까처럼 그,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딱 되면은 엄청나게 말을 하죠, 이게.
네. 붙여 놓은 교환이.
예.
예.
원래는 똑같이 두면은 마감 잡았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 교환이 있으면 미는 수가 되죠.
그렇네요.
예.
예.
뭐 흑이 여기를 끊는 것에 관한 변화도 이제 있어야 되겠지만,
네.
예. 이걸 끊고 단수 치는 상황도 나올 수 있는데
네.
그때는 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변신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백이.
음.
예. 좌변이 약간 그 엷은 모양이긴 하지만 또 여기 막는 이선 막는 수도 있고 해가지고 잘 잡히는 돌은 또 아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상황인데 아무튼 이제 이런 연관성이 있는 거죠.
네.
아, 아까 는다고 했죠. 예.
네.
그럼 이제 이런 입구자를 선수하고, 그러니까 이제 늘어주면은 요거는 이제 흑이 제압이 가능한데,
음. 네. 입구자를 먼저 해 두고 가면.
예. 입구자를 하면 이걸 받아주는 건 빠져서 수상전이 안 되니까 늘면 젖혀서 상변이 완전 초토화되고, 그리고 이 흑도 은근 열기 때문에 함부로 이런 거를 이제 두기 어려운 거죠.
네. 네. 음. 어 그렇네. 이게 또
찔러 들어가면 이게 뭔지 모르니까 이 상황이.
아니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흑 막상 두 점 잡혀 있으니까 어 흑도 뭐 좀 엷어지네요. 순식간에 상변이 폭파가 되면. 예.
그러니까 그런 연관성들이 있는 거죠. 자세하게 뭔가 이렇게 하긴 그렇지만.
네.
막으니까 이제 젖혔습니다.
네. 실전은 어떻게 되죠?
사실 흑, 그 흑은 원래 바깥으로 막으면 끊을 생각이었으니까 끊었어요.
네.
이 교환은 이제 뭐 사실 인공지능끼리 교환이니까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백이 저길 안 두면 죽나 보다.
그쵸, 안 두면 위험하죠.
어.
예.
어어 그래서 거기 둔 거고.
근데 여기 붙이는 수가 있어서 사는 수까지 봐놓은 거예요.
네.
자, 끊으니까 여길 젖힙니다.
어 뭔가 좀 뭐 기술을 부리려고 하는 그 그 도약을 하는 듯한 수인데 어.
네. 예. 자, 그러니까 그냥 치고 있고 뭐 이런 거는 아까 여길 뚫어버린다 그랬잖아요.
예예.
근데 여길 먼저 젖힌 거예요.
네.
끊으면 이거 딱 이렇게 나가겠다는 거죠, 모양이.
아 어어. 어 일단 뭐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런 걸 뚫으면은 백도 이쪽을 변신한다는 얘기예요, 여기.
아 이제는 저기 그 미리 해 둔 교환 때문에 훨씬 득이다.
네.
어. 그치. 이거는 한 수에 해결이 되는데 아까 저 젖히는 교환이 없으면은 한 수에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딱 치는 수를 만들기 위해서 미리 교환을 하는 거예요.
네네.
예. 굉장히 이제 고차원적인데.
네. 어 사실 근데 저 저기 우리 저도 백 프로 이해가 안 가지만 어 어떤 수의 어떤 수를 노리고 둔 건지는 대충은 이해가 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걸, 그러니까 이런 교환이었고, 자, 이 상황에서는 그 상변에 별로 영향을 주지 못해요.
네네. 그렇죠.
예.
귀는 귀대로 들어가고요.
예.
예.
근데 이걸 미리 해놓은 거예요. 자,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약간 이제 미흡하게
네.
그냥 먼저 두는 거는 이 상황이 돼요.
네.
근데 실전은 여기서 흑이 이걸 끊어준 거예요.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예.
어.
미리 교환을 했기 때문에.
네.
이 미리 끊는 수는, 여기 끊는 수는 위험한 게 뭐냐면, 백이 이렇게 치고 나가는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여기 하나 쳐놓고 이 대마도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음.
여기 끊는 수도 신경 써야죠.
네.
흑은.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끊는 수가 무조건 좋은 수일 리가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여기를 먼저 붙이고 젖히고 그리고 저 끊기는 걸 기다려서 젖힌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쉽게 얘기해서 흑이 좌상을 붙였을 때 귀 쪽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받기 위해서 저길 미리 붙이고 그리고 쪼금 더 득을 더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젖히는 교환까지.
네. 네.
어 정말 어려운 그런 모양이고 또 어려운 참고도입니다. 하지만 어 쉽게 생각해서 바깥쪽으로 막기 위해서 지금 기술을 부리고 있는 것이다.
그렇죠. 네.
아 근데 사람이 선택하기엔 정말 어려운 수순들이다.
네.
예. 아. 그래서 흑은 어 그래서 저쪽으로 못 친 거네요. 이 선으로 단수를 못 친 이유가 네.
예, 끊지를 못하고 예, 이쪽으로 친 거예요.
네. 그리고
자, 단수 하나 쳐놓고 다시 있습니다. 여기.
네.
그러니까 알파고 제로의 판단은 흑이 이쪽을 버티는 거는 지금 상변을 잡을 수 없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네. 백이 살았다.
예, 그리고 상변을 깨면 좌상기 다친 거보다 더 득이다. 그 계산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사실 수읽기보다도 계산이 더 어려운 거죠.
음 이런 바꿔치기 했을 때 형세.
예, 예.
어.
그래서 결국은
상변은 어떻게 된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근데 이거는 원래 상변이 흑집이었잖아.
그렇죠. 이거는 흑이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안 좋죠.
네.
그러니까 순환후기를 하면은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좌상기만 놓고 보면은
네.
여기 붙인 장면에서
네.
그냥 이, 이거예요, 이거.
음.
백이 이렇게 막았더니 흑이 이런 데를 뛴 겁니다.
네. 네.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예.
말도 안 되죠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악수?
음.
이런 악수 하나 들어간 느낌?
음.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뭐 그거에 비해서 거의 공짜로 좌상 귀 쪽을 이제 다 차지했으니까 그 백이.
예. 백이 이쪽 약좀 악수 들어갔는데 좌상기에서는 사기당했어요.
네. 그렇네.
예.
그 바깥 안쪽으로 젖히는 것과 비교해 보면은 흑집과 백집의 차이가 크네요.
그렇죠.
네.
난 이거라고 생각하고 붙여갔는데
음.
실전은 예, 그렇죠. 이런, 이런 수준이 된 거니까.
네.
정말로 예. 너무 많이 당했죠, 이게.
어 근데 여기서 충격적인 거는 아까 그 실전 저 좌상 쪽에 일 단락 되고 형세가 어떻습니까? 백이 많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뭐 형세가 팽팽하네요.
예, 예.
예. 아니 이거 일단 좌상 쪽 저 두 점 맛있게 잡아 놓고 와선 사람이 보기에는 뭐 아무리 상변 쪽에 돌을 뭐 때려 주겠습니다만 기분상으로는 이미 많이 이겼을 것 같은 기분인데.
근데 점점 진행을 시킬수록 이 백쪽으로 확 기울긴 해요, 점점.
네네네. 교환 하나 받아줘서 보이스피싱 당했네. <laughs> 아 눈 뜨고 코 베인 느낌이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음 알파고 마스터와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과의 차이가 뭐 어느 정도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뭐 그렇다고 다이나믹하게 무슨 뭐 뭐 한 치수 차이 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진 않죠. 예, 이게 공개된 판이 스무 판인데 마스터가 세 판은 이겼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이기고 지고 합니까?
그러니까 삼 승 십칠 패를 한 거죠.
아. 예. 아.
예,
<laughs> 그러면 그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이 쪼금 강하다 보면 되겠네. 한 반 집 정도 강하네. 어.
예.
아. 그러면 뭐 이 알파고 마스 이 흑을 잡은 알파고 마스터가 사람의 감정을 느끼진 못했겠지만 저 귀 쪽으로 붙였을 때는 젖히는 그 그러니까 귀 쪽으로 젖히는 수를 예상을 하고 뒀을 수도 있겠네요. 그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이 상변에 붙인다는 것은 예상 못했을 수도 있겠네.
네, 그랬을 수 있죠.
음. 네. 그래서 귀 쪽으로 받아주면 늘고 빠지면 해 갖고 이제 상변을 차지하는 그런 어 계산을 했을 수도 있다라는 건데 아 알파고 제로 마스터가 아 알파고 제로 사십 블럭이 기가 막힌 어 저 상변에 붙이는 수를 통해서 귀를 도둑질했습니다. 예. 결로 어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이거 백이 이겼나요?
예, 백이 이겼습니다.
네. 몇 집 이겼죠?
아마 불계로 끝났을 거예요.
어 불계.
예, 뭐 이런 바꿔치기들도 다 있었는데 득실 득실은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점점 이제 승률은 많이 내려가죠.
음. 야 그럼 저 장면에서 카타고 형님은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 한번 보자. 어 좀 기다려 봐요. 올라가는데 점점? 오히려 카타고는 여기서 백이 이게 덤이 몇 집입니까?
섬이 일곱 지판일걸요?
어.
일곱 지판. 아, 근데 카타고는 약간 다른 수순을 얘기를 하네요.
음 저 붙이는 수도 보여주긴 하네요.
그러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저기를 붙이는 걸 찾아내야 이길 수 있다는 뜻이네요.
네.
저 너무 어려운데.
저 붙이 저 붙이는 수는 수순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러니까 카타고가 추천하는 수는 예, 지금 여기서 붙이는 거 아니면 쳐놓고 붙이는 거 어쨌든 여기를 찾아내야만 한다는 뜻이네요.
카타고가 보는 수순. 네. 어. 네. 먼저 붙이는 수는 수순이 좀 어떻 어떻습니까?
어, 예.
아 그러니까 실전처럼 저 호구 교환을 해 놓고 가면은 이제 블루 스팟이라고 뜨네.
그러니까요. 예.
시간을 주니까 보네. 어.
예.
왔다 갔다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왔다 갔다 하네요.
그러니까 승률로 보니까 이 호구 치는 수를 인정을 해주네요.
네. 네. 아 오히려 확실한 교환을 하는 게.
예, 그러니까 먼저 하는 게 득이니까 집으로.
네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엄청 잘 마무리되고 나면은 이 호구가 선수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쪽 음. 음. 그쪽 교환이 상변에 붙이는 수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없나 보네.
그런가 봐요.
네. 그다음 수순도 실전처럼 보여줍니까? 어 근데 어떻게 둬도 백이 좋네.
여기선 좀 의견이 갈리네요.
네.
사고는 단수쳐라. 쳐라.
음 아무튼 어 그럼 이게 아 알파고 제로 사십 블록하고 그 카타고 이십팔 블록하고는 누가 더 좀 수준이 괜찮을까요? 그건 뭐 정확히는 모르겠죠?
그럼 뭐 붙여봐야 알겠지만 제 생각엔 그래도 카타고가 세지 않을까요?
어. 네.
안 그래도 최신인데.
이거는 몇 년도 대국이야 그러면?
이거 이천십, 그러니까 기보가 공개된 거는 이천십칠 년이에요. 예.
아 그러면 뭐 카타고가 더
근데 근데 무려 칠 년 전 바둑이 지금 별로 차이가 없다는 거는
저런 어. 음.
구글의 힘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네요.
예.
예. 저런 수순의 묘 같은 건 상대의 의도를 알면 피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알면 피할 수 있죠. 몰라서 문제죠. 특히 인공지능의 의도는 예, 딱 당해야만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네. 그러니까 이 이 바둑의 저 상변의 저 변화도는 진짜 그야말로 인공지능의 그런 묘를 보여주는 어 그런 한 장면인 것 같다. 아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